평상시에 제가 방위사업청의 청장님을 좀 <laughs> 너무 홍보에 치중하신다고 이제 얘기했었지 않습니까?
네. 아, 그렇죠.
예. 그분이 이제 뭐 이렇게 바뀌는
아, 방사청장이 바뀝니까?
ADD도 바뀌고, 예, 카이다도 바뀌고, 예.
ADD도 바뀌고 카이다도 바뀝니까? 오.
그래서 드디어 이제 얘기가 떴어요.
자, 여러분, 슈퍼소닉 TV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녹차를 품은 발효 구기자 진액입니다. 캡슐이 아니고 진액입니다.
네, 진액, 네,
와, 바로 이것인데요. 야, 근데 이것도 안 마셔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네.
한번 드셔볼까요?
음, 음. 오, 진짜 진하네.
와, 완전 진해.
네.
저희 슈퍼소닉 구독자분들 한정에 한해서 50% 할인된 금액으로 1+1!
네. 1 + 1.
야, 하나를 더 드리네요.
이거 거의 뭐 음료수네. 뭐. 네, 음료수.
그러니까 하나 사시면은 내가 하나 먹고 또 부모님 집에 하나 주고, 너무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010-6490-5588, 010-6490-5588로 직접 전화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긴급한 소식을 알려드리려 미친 듯이 달려온 소닉 PD입니다.
네.
그리고 디펜스타임즈 안승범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laughs>
와, 지금 시간이 저녁 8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오늘 낮에도 촬영을 했었는데 또 황급하게 또 다시 또 촬영을 하기 위해서 저희가 또 모였어요.
그 뭐 도둑질을 누가 했다면서요. 네.
그러니까요. 오늘 오전에 긴급 뉴스가 떴죠. 바로 카이에 파견됐던 인도네시아 KF-21 기술자들이 이 KF-21 자료 유출 혐의로 적발이 돼서 오늘 출국 금지를 당했습니다.
네. 근데 이게 엄밀히 정확히 얘기해서는 오늘 걸린 건 아니고 그게 한 달 전에 한 달 전에 걸리고 소 이제 출국 금지 행정조치가 이제 그걸 통해서 알려진 것 같아요.
네. 한 달 전이잖아요. 네. 네.
예. 출국 금지가 이제 공항에 이제 통보되니까 이렇게 흘러나와서 이제 얘기가 이제 공로화된 거죠.
네.
그래서 이게 한 달 전에 있었던 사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와서 이렇게 뉴스가 나왔다는 게 참
뭐 여러 가지 뭐 조건을 보고서 이제 언론에 좀 흘러나온 거죠. 흘린 것도 있고. 예.
아마도 좀 흘렸겠죠.
근데 뭐 당사자인 카이 입장에서는 저희가 또 좀 이렇게 알아보니까 상당히 입장이 곤란하고 그리고 좀 자세한 거, 구체적인 그 자료나 내용들이 나온 건 아니다.
예. 네.
이렇게 이제 변명을 이제 하고 있죠. 그다음에 이제 언론사, 주요 언론사, 이제 국방부 출입기자단 이제 중심으로 해서 이걸 너무 세게 쓰지 마라, 곤란하다.
네네.
그 정도 지금 분위기. 예, 예. 예, 그러니까 조사 중이니까 그 조사 결과를 좀 기다려보자.
그래요? 네.
그래서 뭐 국방부 이제 기자단 입장에서도 일단은 그냥 외형적인 것만 다뤄주고 많이 나가는 식의 어떤 그 평가는 평론을 하지 말자.
예.
뭐 그렇게 됐다고. 예.
아, 기자들끼리 이렇게 좀.
다만 이제 한 가지는 이제 찝어서 얘기하는 게 이게 내부에 조력자가 있지 않으면은 이게 쉽지 않은데, 예.
네네. 있을 수 없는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좀 진짜 걱정되는 거는 내부 조력자가 있을 것이다.
네.
딱 일단 거기까지 이제 뭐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
지금 카이 내부에서도 지금 뭔가 살얼음판이겠어요.
이게 뭐 이제 외부로 알려졌으니까 한 달 전에 적발된 걸 하지만은 이제 뭐 외부로 다 알려졌으니까 분위기가 좀 딱딱하죠.
그들 안에서 은밀하게 처리를 하려고 했는데 이 정도가 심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언론상에 조금 흘리는 것이 인도네시아와 이 대한민국의 어떤 정세 간에 어떤 뭔가 또 처리할 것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저는 좀 들거든요.
근데 이제 묘한 얘기가 또 있습니다. 이게 겹치면서 제가 이제 오늘 이제 두 편 찍어야 되기 때문에 대기하고 있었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근데 전화가 왔어요.
어디서 전화가 왔습니까?
그건 이제 뭐 유명하신 기자분들이 이제 전화 주시는데, 네, 전화 주시는데 이게 겹치는 크로스하는 이제 공통점이 뭐냐면은 평상시에 제가 방위사업청의 청장님을 좀 <laughs> 너무 홍보에 치중하신다고 이제 얘기했었지 않습니까?
아, 예, 예. 메이저 기자님들이요. 예. 네. 네. 아, 그렇죠.
예, 그분이 이제 뭐 이렇게 바뀌는
아, 방사청장이 바뀝니까?
ADD도 바뀌고, 예, 카이다도 바뀌고, 예.
ADD도 바뀌고 카이다도 바뀝니까? 오.
그래서 드디어 이제 얘기가 떴어요.
네.
떴는데 이게 다 안고 이제 보내려고 하는 거 아닌가? 다 이렇게 다 이렇게 안 왔어.
아, 완전 다 내맡기고.
예, 가져가라. 예.
어.
새로 오신 분이야 뭐 이제 책임이 일단은 뭐 이제 엄하게 혹독하게 이제 조사 막 진두지 해야 되니까 물론 이제 그 조사 기간은 아니지만은 분위기 잡아야 되니까.
없죠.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 시기가 공교롭습니다. 그 얘기 나온 게 교체 시기 이제 시기하고.
와, 한 번에 어떻게 이렇게 셋 다 빠지게 됐을까요?
네, 아니 뭐 때가 좀 됐죠. 되긴 됐는데 동시에 뉴스가 그러니까 그게 이제 뭔가 좀 연관이 된 거 아닌가.
네. 냄새가 좀 나긴 합니다.
그러니까 뭐 아침 일찍에는 이제 유출 스토리가 나오고 점심 때를 넘어가면서 이제 뭐 다 국방 관련, 뭐 수출 개발 관련자들은 이제 책임자들이 이제 교체를 이제 앞두고 있다.
네. 앞두고 있다.
예, 그래서 뭐 후보자들 뭐 이름을 다 이제 거론됐는데 아마 지금은 이제 그 신문사들 중심으로 기사들 뭐 토요일자로 쓰는 것 같아요.
네.
뭐 일요일자나. 예.
그래요.
같은 이제 시점에 나온 거죠. 시간을 한두 시간을 이렇게 앞두고.
바로 또 얼마 전에 크게 또 언론 보도되지 않았습니까? 이 KIDA 관계자들이 이렇게 정보 유출을 해가지고 그것을 또 정치적으로 이용을 했다, 이런 기사도 떴는데.
네. 네. 그러면서 동시에 이제 우리 국방장관님은 그 사우디 그 지금 방산전시에 그냥 가시는 거죠, 그냥.
네. 예. 아이, 그렇죠.
<laughs> 여기는 이제 인사 정리하고, 예, 뭐 그런 또 뭐 다 이렇게 다 뭉치더라고. 맞아 떨어지는 것 같은. 예.
새로운 뉴스입니다.
네.
그래서 이 군 관계자가 말을 할 때 이 인도네시아 기술자가 회사 밖으로 나갈 때 검색대에서 적발이 됐다고 해요.
공항에서 적발된 게 아니고 한 달 전의 일이니까.
가보셨잖아. 카이 그 출입구 거기 나오는 출구 있잖아요.
어우, 삼엄하지요. 네.
마치 우리 그 국방부의 그 행정실 나오는 쪽 그 스타일로 돼 있잖아.
그리고 예.
카이의 소위 그 보안 검색이라는 수준이 사실 제가 이제 30년 넘게 출입을 하다 보니까 딱 변화점이 KF-21 개발 본격적으로 할 때부터 예, 틀려요.
네. 전과 후로 나뉘겠네요.
예, 그러니까 FA50만 할 때하고 또 틀려요. KF-21이 이제 착수가 되면서 보안이 상당히 강화됐죠.
아, 그랬군요.
그리고 이제 방위사업청에서 직접 통제를 하고 KF-21 관련된 모든 거를.
그러니까 이 인도네시아 기술자들이 이 KF-21 전체 어떤 개발 과정이라든지 기밀 자료 절대로 개인 소장을 해서도 안 되고 유출을 해서도 안 되는 건데 이것을 대량 USB에 담아서 퇴근을 하려다 적발이 됐다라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그 해당되는 부분 분야가 기체 뭐 이렇게 외형적인 그 하드웨어적인 측면이 아니라 그 우리가 제일 핵심으로 얘기하는 그 자체 개발한 4대 기술, 뭐 AESA 레이더, IR, IST 뭐 이렇게 해서 네 가지 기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네.
그 부분은 이제 인도네시아하고는 별개다 이거예요.
별개죠, 그 부분은. 예.
그 계약 조건은 이제 별개로 돼 있는데 우리가 개발해서 이렇게 integration 달아주는 거지 그거 개발을 걔들하고 같이 하는 건 아니니까.
네. 예.
그래서 그 부분을 노리고 접근을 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예, 그 부분을 이제 파악을 해서 가지고 가려고 하다가
아, 그렇군요. 저희가 취재한 정보로는 지금 그 USB에 상당 분량의 자료가 담겨 있다고 해요.
아니 뭐 와가지고 일하는 뭐 자기들 그 여러 가지 절차라든지 뭐 기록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거 다 포함을 해서 그럼 뭐 여러 폴더별로 여러 가지가 뭐 들어가 있겠죠.
네.
본사 지들 본사에 또 보고해야 되는 게 있으니까 본국에 자기들이 어떻게 일을 했다.
네네.
뭐 업무 일지도 다 포함돼 있고 그거부터 전부 다 이제 그다음에 이 상대국 대한민국의 관련 자료, 그다음에 카이 뭐 공장 관련된 거 운영하는 거, 그 모든 걸 이제 다 수집을 해서 담아놓고 있다가 이제 빼돌리려고 하다가
네네. 네. 네. 그것이 이 국정원과 방사청 그리고 방첩사 등에서 통보를 해서 현재 조사기관에서 조사를 하고 있는데 이걸 보다 보니까 뭐가 더 캐야 될 것이 많기 때문에 한 달이 지난 지금 이 시점에서 출국 금지 명령을 내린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다음에 이제 뭐 이 소위 정보기관이나 그 감시하는 기관 입장에서는 방첩기관에서는 이렇게 숙성을 시켜야 되거든.
네네.
그러니까 의심만 가서는 이제 의심만 해서는 안 되고 진짜 본격적 행동하는 거를 이게 숙성시켜서 탁 잡아야 되거든.
네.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다가 이제 그거를 이제 지켜보고 이제 감시망을 이제 좁히고 있다가 가지고 이제 담아서 가지고 나가는 시점에 야 이리 와봐.
네.
<laughs> 그 문 앞에서 이리 와봐.
아, 어쩌면 알고 있었을 수도 있겠다.
그 모자 벗어봐. 야 신발 양말 다 벗어. 그다음에 바지 내려봐. <laughs> 하면은 안 되겠지만은 그 정도로 철저하게 이제 검색을 해가지고 야, 이거 뭐야 내놔.
예, 예. 예를 들자면 철저해야죠.
그럼 이제 다시 들어가 이제.
자, 그런데 이번에 42대의 프랑스의 라팔 전투기 이 인도네시아와 계약하지 않았습니까?
마무리 계약을 했죠. 2차 계약까지.
그래서 뭐 이 전투기 기술을 이전해준다 뭐 이런 얘기도 떠들고 있었는데 이게 카더라일까요? 진짜일까요?
아니 뭐 협상 조건에 뭐 그 운영 정비를 위해서 관련된 기술은 뭐 줄 수 있는데 그게 뭐 설계 기술 이런 건 아니고 그 설계 기술 이런 거는 이제 우리나라 KF-21을 하면서 여기서 얻어 가는 거기 때문에 하드웨어 측면 기체 자체를 그러니까 뭐 라파라고 하는 거는 뭐 절충교역 수준이죠.
네. 네.
그는.
그래서 어떤 분께서 말씀하시기에는 인도네시아가 이 4.5세대 전투기 생산을 하려는 목표를 가지고 있다.
근데 이제 그 문제는 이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튀르키예 뒤에 있는 튀르키예 에, 연동돼 있을 것 같아요.
또 그 둘이 연관이 있죠. 인도네시아, 튀르키예.
연동. 예.
그래서 KF-21의 이 자체 생산 기술 플러스 프랑스의 엔진, 라팔 엔진 기술을 더합해서 그들의 전투기 개발에 이것을 이용하지 않나, 뭐 이런 추측도 있었습니다.
음. 기술을 여기저기서 모으긴 해야 되죠. 뭐 말씀하신 그 M88 엔진 그 기술 관련 기술도 뭐 걔들이 이제 받을 수 있을 만큼 다 받아내야 되고 또 한국에서 하드웨어 기체 뭐 구성에 대한 거 설계 이것도 이제 받아서 다 모아가지고 정리를 이제 하다 보면은 자기들의 스타일의 이제 전투기 이제 개발 목표를 세울 수 있고 예, 설계를 이제 진입할 수 있고 그러니까 여기저기 뭐 돌아다니면서 이제 모으는 거 그건 뭐 상식적인 거니까.
음, 네네. 그러니까요.
근데 그것도 배후에는 또 튀르키예가 또 있고 TFX 문제가 있고 TFX도 지금 뭐 엔진이 뭐 일단은 뭐 미국의 제너럴 일렉트릭 F120으로 이제 설정은 되어 있지만 또 그게 어느 순간에 엔진을 또 바꿀 수밖에 없는 상황이 또 올 수가 있고 그러니까 이제 자체 또 엔진 그 개발도 시도도 해봐야 되고 튀르키예도 그렇고 인도네시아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어, 네. 음,
근데 이들 나라가 이제 공통점이 이제 이슬람 국가. 이슬람 국가 중에 서방 측이지만은 뭐 중동 지역은 아니지만은 이제 좀 오락가락하는 게 있죠.
네. 네.
자기들의 어떤 아니 자기들의 국익을 위해서 이게 어떤 회색 국가라고 할 수 있죠.
박쥐처럼.
서방 측의 회색 국가라고 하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상당히 좀 의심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전통적인 이제 어떤 유럽 국가라든지 북미, 캐나다라든지 호주, 오세아니아 국가 그런 지역이 아니고 그다음에 일본은 이제 뭐 다 완전히 이제 제압을 해서 자기들이 이제 이렇게 했지만은 나라를 그래서 그런 국가가 아니기 때문에 좀 의심을 이제 하고 있죠.
음, 네. 네네. 어,
그런 측면에서 또 반대로 이 회색 국가 입장에서는 또 독자적으로 뭘 돌아다니면서 모아야 되고 서로 이제 입장이 상반된 게 있죠.
음,
서로 대립되는 게. 근데 다만 이제 중동 지역이나 뭐 이렇게 지금 그 불량 국가들 그 수준은 아니지만은 그런 나라들은 아니지만은 서방 측 국가에 속하긴 하지만은 이런 방산 기술은 미국이나 유럽에서 잘 안 주니까.
어, 네. 인도네시아가 현재까지 이 대한민국에게 이 대금을 완벽하게 지불을 하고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거기서 더 이제 저기죠. 더 커진 거지. 돈도 안 주면서 기술을 가져가려고 해?
음.
훔쳐가려고 그래? 이제 그게 이제 완전히 이제 딱 합해지면서.
그러니까 인도네시아가 지금 대금 지불을 안 하는 이유가 대한민국에서 이 KF-21의 핵심 기술을 전수하지 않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닐까 하는 그런 말들도 있어요.
아니 그 말도 있어요. 아, 우리가 이제 통제를 하니까 돈을 뭐 줄 수 없다.
예.
<laughs> 뭐 그런 입장인데, 근데 뭐 어차피 그 계약서를 썼는데, 그리고 그만큼 분담 가져가기로 될 수가 있는데, 그거를 지금 항공기가 완전하게 완성도 안 되고 생산 라인이 깔린 것도 아닌데 벌써부터 이렇게 하면은 안 되는 거죠.
음. 네. 만약에 이번에 조사를 했을 때 그것이 정말로 기술 유출이 될 경우 어떻게 될까요? 이 인도네시아와 대한민국의 KF-21.
예, 그런데 이게 또 우리 한국 입장에서는 미국 있잖아요, 배후에.
네.
엔진뿐만 아니라 관련된 이제 그 엔진 제어하는 기술도 있고 여러 가지 있지 않습니까? 그 연결돼서 그게 이제 미국의 이제 통제 허가도 받아야 되는 것도 있고 안 받은 것도 있다고 해요.
네네. 예. 어.
아직 완성이 안 됐으니까 100%.
음.
그러다 보면은 이게 과연 의심을 하는 거죠. 아니, 한국이 제대로 이거를 통제하고 감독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흘리면 어떻게 하느냐.
네. 아, 그런 식으로 오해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다.
일정 부분 엔진 관련된 기술은 지금 맡겨놨는데 잘해보라고 벌써부터 이러면 어떻게 하냐.
네. 어.
상당히 이제 화를 내면서 이것조차 지금 평상시에 말씀드린 대로 자기들의 그 F-35나 뭐 6세대라든지 그거를 이제 팔 수 없는 국가도 팔 수 없는 나라들 우방국이 있는 우방국들인데 그래서 대신 아 그럼 이거라도 파는 거는 허용하겠다.
네. 그렇죠. 예, 예.
이거를 가지고 전력 증강을 우방국이니까 해라.
네.
F-35나 6세대 전투기를 줄 수는 없지만은 이게 레벨들이 있으니까 그 전투기 도입 팔 수 있는 그래서 대신 이제 이거를 이제 하는 건데 이것조차 줄 수 없다고 이제 나올 수 있죠.
음. 네네.
통제를 갈 수 있는 거죠. 뭐 팔지 마.
아예 완벽하게 차단을 시킬 수 있다.
예. 예. 그러면 이제 이 또 KF-21에 아시다시피 사출 좌석이 또 영국제예요.
음.
마틴 베이커.
그렇죠. 마틴 베이커.
그러면 아르헨티나 못 팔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반복돼. F-50처럼. 그러니까 F-52의 사례를 보면은 이게 딱 보이는 거야. 수출 대상국들은.
그러니까 FA50의 사출 좌석도 이 영국 거기 때문에 함부로 FA50을 뭐 네네네.
영국 거잖아요. 예. 아 자기하고 전쟁한 나라인데 그 누가 그걸 팔라고 해.
수출을 그 얘가 아르헨티나 아닙니까?
예. 예, 그 상대국이 아르헨티나죠. 그 F-50.
예, 예. 그래서 영국에서 거부를 했고,
허브했죠. 우리도 못 팔았죠, 거기는.
KF-21도 마찬가지죠.
KF-51도 사출 좌석이 영국제니까 마틴.
영국제에다가 그리고 또 엔진이 미국제니까 두 나라에 또 참견이 있지 않겠습니까?
예. 예, 그래서 곳곳에 이제 그런 게 있기 때문에 export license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근데 이게 또 빌미를 주는 거죠.
그렇죠. Export license.
야, 저게 저들은 서방 국가긴 한데 언제든지 이게 막 자기들의 어떤 국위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니까 말도 바꾸고.
음. 그러면 어찌 보면 이번 인도네시아 기술자들의 기술 유출 사건이 인도네시아의 KF-21 블록 1 참여는 물거품으로 들어갈 수 있는 확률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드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그래서 뭐 여러 차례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얘기하셨지만은 계약서를 좀 봐야 되는데 볼 수가 없잖아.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이게 지금 미납금이 많다고 하는데 받은 것도 있잖아.
네.
그러면 그 계약서에 받은 거를 일단 돌려주고 가. 그렇게 해야 되는데, 아니, 그러니까 그런 조건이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아니면 우리가 다 몰수할 수 있는 건지, 그 부분도 좀 궁금하고.
그게 있을까요? 아, 예, 예, 예. 오, 그 부분 진짜 궁금하네요.
두 번째, 그러면 이제 내쫓으면은 나머지 그 개발비를 우리가 또 추가 예산을 확보해서 다 넣어야 되거든.
네. 음,
그러니까 이제 후폭풍이 있는 거죠, 돈 문제가. 그래서 저는 그게 이제 아침에 뉴스를 듣고서 그게 걱정되더라고요. 돈 문제를 어떻게 조달을 더 추가를 할 건지. 그러니까 감정상으로 이제 아 집에 가세요.
음,
다 내놓으시고 가세요.
네.
그렇게 할 수 있는 건데 비용 문제가 이제 증가하니까.
그러니까 지금 인도네시아가 한 1조 원 정도를 연체 중으로 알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지금 인도네시아와 대한민국 간의 어떤 국제 교류 문제도 뭔가 이게 크게 영향을 끼칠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고.
그래서 우리 방송 먼저 이게 지금 시청자분들한테 공개한 방송이 잠수함 사업이 있죠, 수출.
예, 예, 잠수함 사업.
거기서 언급이 되잖아요. 제가 이제 취재를 하면서 이제 들은 얘기가, 아, 동남아시아 특히 인도네시아 지긋지긋해.
음, 예.
우리 한화오션은 이제 벗어날 거야.
어, 동남아에서 벗어나고 싶다.
예, 이 인도네시아 중심의 수출, 필리핀이나 이 문제는 먼저 회사 대우 DSME 때는 노력을 했지만은 이제 회사가 다 바뀌고 조직도 바뀌고 이제부터는 거기는 벗어나서 더 넓게 나간다.
네, 네. 아, 그게 다 이유가 있었어요.
예, 이유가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이제 개편되면서 조직이 개편되면서 야 그만해, 지긋지긋해. 거기도 그랬던 거예요.
음.
인도네시아 잠수함 사업, 아 됐어, 이익도 안 남아, 뺏기는 게 더 많아. 그게 이제 요지더라고요. 핵심이더라고요.
그리고 KF-21 블록 3 같은 경우에도 사우디와 이렇게 연관지어서 앞으로 공동 개발로 파트너로서 이렇게 참여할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는데요.
그러니까 이제 차이점이 중동 국가들은 아랍에미리트나 사우디 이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네.
최소한 그쪽은 돈 문제 갖고 속을 안 새긴다 이거지.
그러니까 사우디 자체도 이번 KF-21 블록 3를 통해서 어떤 대한민국과 방산 협력을 해서 얻어가려고 하는 것이 많겠죠. 자국의 어떤 방산 기술, 어떤 이것을 부흥시키기 위해서. 하지만 인도네시아처럼 이렇게 질질질질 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10년 전에, 그러니까 10년, 11년 전에 이게 조건부로 이게 사업이 승인된 거예요. KFX 당시 사업이 이게 개발, 그 이제 국회 중심으로 조건부로 또 공동개발국을 끌어들여서 해라.
네. 네.
그래서 승인난 거로 제가 기억나거든요.
음, 네네.
그래서 그 조건이 그때 단계 잘못이야. 그리고 이제 뒤져보니까 그때도 이런 분위기 조성한 게 어디겠습니까? 이런 거 분위기 조성해서 제출한 데가
혹시 청량리에 거깁니까?
까이다.
아,
까이다가 다 배경이 있어요. 그 사람들이.
야,
물론 이제 키스텝도 뭐 언급이 되는데 같이 공동으로 뭐 했다고 하는데 그런 조건부들 어떤 이렇게 다 서류에 만들어서 이렇게 주면니까 이제 국회로 넘기고 하면은 그래 국제 공동 개발을 해라.
네.
이제 그런 분위기가 2011년도, 12년도, 13년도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음,
지금보다는 좀 뭔가 좀 덜 이 방산이 좀 기술이라든지 개발이 아니면 돈 문제가 좀 덜 저기 형성이 될 때이기 때문에 그때는 분위기가 그랬어요.
네. 음.
그래서 그게 이제 그렇게 조건부에서 출발을 했어요.
자, 그래서 현재 이 사건을 국정원과 방사청 그리고 방첩사 등에 통보를 한 상태고요. 그리고 조사기관에서 지금 조사를 진행 중인데 이것이 만약에 실제로 기술을 빼돌리려 했다는 것이 확인이 되면 이 부분은 어떻게 처리가 될까요?
그래서 앞에 지금 서두에 좀 말씀드린 게 그동안 받은 비용 있지 않습니까?
네.
그거 다 돌려주고 그러면 이제 <laughs> 끝내야죠.
음.
블록원은 우리가 돈을 다 대서 하더라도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돈도 있다, 기술도 있고, 예, 그런 측면에서 우리가 좀 더 이렇게 각출해서 돈을 더 이렇게 마련해서 하는 게 낫지.
네. 네네. 아, 그게 더 낫겠네요. 어.
블록 2부터는 이제 모집을 하면 되죠.
음.
새로운 공동 개발고 모집하면 되고 초도 분야는 초도기들은 우리 돈으로 다 완성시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이게 감정적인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저도 그동안 많이 뭐 이렇게 좀 유보하는 입장이었잖아요.
네.
이 문제에 대해서 유보, 계속 유보 유보했잖아요.
네네. 예, 예. 네네.
근데 지금은 이제 딱 터지니까 아, 돈 그냥 돌려주자. 아우 치사하다. 돈 돌려주고 또 혹시 뭐 더 이거 내버려두면 또 USB 사건 또 일어날 것 같아요. 추가로. 이걸로 안 끝날 것 같아요. 여러 가지 형태로 또 유출을 해나갈 것 같아요. 아예 외워서 간다지, 외워서.
그렇죠.
이 분야가 외워서 간다는 것도 있어요. 그 스토리가 역사적으로.
오.
그렇기 때문에 아예 그냥 돈 돌려주고, 사람 개인 간의 거래도 그렇잖아요. 문제 생기면 돈 그대로 돌려주고 가세요.
가세요.
빠이빠이.
다신 보지 말자.
예, 그게 잘 낫지. 나중 뒷문제가 안 생기게. 예.
그러니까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좀 흥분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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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더듬네요.
예, 조금 예.
예, 예.
<laughs> 아무튼 현재까지는 이 군사 기밀이나 이 방위산업기술보호법에 저촉되는 그런 자료들을 발견하지는 못했다고 합니다.
일단 뭐 다른 이제 뭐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 딱 요 정도 뉴스 터트리고 좀 이제 가라앉게 이제 기다리는 측면도 있죠. 가라앉게 바라는.
아니면은 많은 것이 있는데 요 정도만 또 이렇게 흘린 것이 아닐까 이럴 수도 있고요.
그 시기가 인도네시아 대선 시기하고 거의 맞물리잖아요.
네. 아, 이게 또 정치적인가?
<laughs> 인도네시아 지금 국방장관이 이제 저기 대통령으로 등장한다지 않습니까? 봄이 지나면은. 그러니까 시기 비슷하잖아요. 우린 구정 전인데. 예, 그리고 싱가포르 에어쇼를 앞두고 있고 3월 달에 필리핀 에어쇼가 또 있답니다.
그러네요. 네네.
그러면 이제 보십시오. 싱가포르 에어쇼. 그 옆에서 하는 거예요.
네.
말레이시아 사람들이 다 글로 와서 우리 이거 FA50 블록 20 그 주문한 말레이시아 실무자들이 또 와서 회의를 한답니다.
네네.
싱가포르 에어쇼 현장에서.
예.
그다음에 필리핀 에어쇼가 있고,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 대선 이게 2, 3, 4, 2, 3, 4.
대선이 있고.
그리고 이제 블랙이글이 또 가요. 싱가포르 에어쇼하고 이제 필리핀 에어쇼에.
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세일즈를 추가 이런저런 세일즈를 항공 분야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엄포를 좀 때리는 것도 필요하죠.
네.
분위기를 더 확실히 우리가 좀 우리 입장에서 잡고 이 정도로 훔쳐가려고 할 정도로 이게 지금 대단한 전투기다.
그러네요.
그런 이제 마케팅 포장도 역설적으로 있는 거죠.
그러네요.
그리고 나머지 다른 나라들이 우리하고 뭐 협력할 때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된다. 돈 제때 내고 기술은 나중에 다 이렇게 승인된 것만 줄 수 있다.
네. 네.
더군다나 export license 미국에 관여된 게 있기 때문에 다 국제 공동 승인도 받아야 된다.
네.
기다려라. 절차를 밟아라. 보안 규정 지켜라. 이제 그거를 이제 보여주기 위해서 터트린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시기가 딱 그렇습니다.
아, 딱 적절하게 떨어집니다.
예, 예. 신원식 장관님은 이제 해외 출장 가고 KIDA, ADD, 방사청, 예, 이제 바뀌고 뭐 구정 전후에서 다 바뀌고.
예, 예. 수장들 다 갈리고. 예, 예.
예.
무엇보다도 이 KIDA 원장이 바뀐다는 소식을 지금 들으시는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은 너무 기뻐하실 것 같다라는. <laughs> 예.
KIDA 원장의 이제 교체에 대한 거는 1년 됐어요. 만 1년. 그래서 뭐 아니 언론사에서 특정 언론사에서 많이 저기 했어요.
근데 이번에 드디어.
그 이제 추적을 해가지고 보도를 했는데 결정적으로 지금 이제 KBS에서 보도를 또 받아서 했기 때문에 그 방송이 신문지상에 나왔던 게 결정타를 이제 먹었죠.
네네. 예. 네.
예.
오.
뭐 내용이 한번 보도 보시면 되고. 그래서 이게 시기가 다 이렇게 딱딱 날짜별로 맞아 떨어져요.
네.
그런 게.
아, 이 절묘한 타이밍에 어떻게 이런 사건이 또,
그러니까 우리는 보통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무기 뭐 전문가들 우리 주변에 계시고 뭐 매니아도 있고 하시니까 시청자분들 다 어울려져서 우리 무기 자체, 항공기 자체나 이런 얘기를 이제 즐겨 얘기하고 들으시고 돌아가는 얘기 수출이라든지 했는데 이 또 정책적인 거 아니면 그 내부의 어떤 그런 국제 외교 관련된 거, 뭐 방사 수출에 또 국제 방사 수출 문제도 있고 시기 때 뭐 이런 걸 다 이제 속에 이제 가늠하는 또 배후의 사람들도 있고, 예, 그래갖고 이제 딱 사례를 터트려서 이제 환기시켜야 되고, 예, 엄포 때려야 되고 뭐 그런 게 없잖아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요. 예. 아, 알겠습니다. 여기까지 저희가 나름대로 또 취재한 부분도 있고 급하게 긴급 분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앞으로 지금 이 조사 과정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는 아직 모릅니다.
네.
그래서 현재 이 인도네시아 기술자들의 조사가 완벽히 끝나기 전까지는 이 추측성 기사가 난무하면 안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만은 뭐 저 자신도 뭐 지금 정확히 말씀드리는데 처음으로 임계점을 넘었어요.
예. 네.
뭐 봐주고 참아주고 좀 이해를 해보려고 국제관계가 있기 때문에.
예. 아, 맞습니다.
근데 오늘의 이 뉴스를 접하면서 아, 이게 도저히 안 되겠다.
이건 분노할 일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역별로 우리가 이제 잠수함 그 관련된 얘기할 때도 그랬지만은 지역별 특징을 벗어날 수 없구나.
예. 네.
네, 성향.
성향.
예, 이게 어쩔 수 없나? 이제 그런 이제 임계점에 도달해서 이제 예. 그래서 그런 문제를 볼 때는 이거 수사를 철저히 해서 결과를 좀 발표를 했으면 좋겠어요. 예.
맞습니다.
예.
자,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고요. 저희가 또 급하게 보이지 않았습니까? 예. 아, 이걸 또 빨리 편집해서 또 방송해드리려면 또 이 밤을 오늘 또 축구도 하는데 말입니다.
오늘 하루가 힘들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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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주하고 하나요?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예. 아무튼 여러분 축구 보시고 끝날 때쯤 이 방송이 나갈 수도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네, 예, 예.
아니면 제가 내일 아침, 오전에 일찍 방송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여러분 슈퍼소닉 TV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바로 녹차를 품은 발효 구기자 진액입니다. 캡슐이 아니고 진액입니다.
네, 진액, 네.
와, 바로 이것인데요. 야, 근데 이것도 안 마셔볼 수가 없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네.
한번 드셔볼까요?
네. 음.
어우, 진짜 진하네.
와, 완전 진해.
예.
장난 아닌데요?
어우, 진짜 진하네요.
상큼하고 맛도 있어요.
맛이 그냥 부드럽네요. 또 진하면서 부드럽네. 넘어가는 게.
아주 개운합니다. 아주 그냥.
부담이 없어요, 입에서. 예.
예, 이걸 제가 며칠 동안 계속 먹고 있는데 아침마다 아주 개운합니다.
그리고 향도 좋아요. 예.
오, 그러니까요. 좋습니다.
네.
자, 그런데 이 구기자가 말입니다. 몸에 정말로 좋지 않습니까?
네.
자, 구기자의 효능 첫 번째, 구기자의 효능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마지막 여섯 번째.
피로회복, 시력 개선, 혈액순환 촉진, 혈당 수치 상승 억제, 간 기능 회복, 안티에이징.
안티에이징 하면 이 노화를 억제해준다. 이 피부 노화, 와, 늙음을 예방해준다.
네. 네.
예, 그래서 저희 슈퍼소닉 구독자분들 한정에 한해서 50% 할인된 금액으로 1+1, 야, 하나를 더 드리네요.
네. 1+1. 이거 거의 뭐 음료수네, 뭐. 예, 음료수.
그러니까 하나 사시면은 내가 하나 먹고 또 부모님 집에 하나 주고, 너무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010-6490-5588, 010-6490-5588로 직접 전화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아주 아리따운 여성분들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주실 겁니다.